일단 뭐 지금 증거라고 떠도는 그런 것들부터 일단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 제가 처음에 이거 말도 안 된다라고 해, 생각했던 게 요거였어요.
네.
이천이십 년 사월이죠. 사월 이십칠일. 사월 십오일에 있었던 총선 이후에 이제 나온 그 얼마 이 주 뒤에 있다 나온 기사죠. 그래가지고 사전투표 보정값 쪽집게 예측 이근형 위원장 자료 공개 파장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이 이근형 아저씨가 뭘 했냐면은 이거를 사전선거 보정값이라고 해가지고 이거 이렇게 올렸어요.
어.
이 아저씨가 이걸 언제 올렸냐면은 개표가 다 끝나기 전에. 그러니까 아직 선거가 다 발표가 안 됐어. 근데 저 보정값이란 걸 올렸어요. 자기 트위터였나 페이스북이었나에 자기가 이걸 올렸어요. 이 사진을. 자기가 그만큼 일을 열심히 했다는 거를 어, 자랑하고 싶었나 보죠.
<laughs>
어, 그래서 이걸 올렸어. 그래서 사람들이 사월 십육일 오전 여덟 시 반이면 끝나, 끝났을 땐가 보다. 예, 개표가 다 끝났을 텐데 요거를 요렇게 올린 거예요.
개표가? 네.
보정값이 그래서 뭐냐. 여론조사를 뭐 토대로 한 거라고 뭐 이렇게 올렸는데, 그래서 이게 뭐야? 뭔 헛소리야? 이거를 본 거야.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이 뉴스를 왜 이상하다고 생각했냐면은 그때 총선 분위기가 다 거의 한 백오십 대 백이십 정도로 국민의힘이 이기고 있었어. 그래가지고 한 열 시, 열한 시에 대부분 다 이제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의 그 개표가 끝났을 때니까, 아, 그러면은 뭐 여기서 뒤집히는 거는 뭐 몇 개 없고 거의 대부분 그게 유지가 되잖아요. 다음날 일어나니까 어, 민주당이 백팔십 석이래. 어? 그게 무슨 말이야? 밤 사이에 거의 뭐 한 사오십 개의 선거구가 역전이 된 거예요.
음.
사오십 개가 아니고 더 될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이거 이상하다 싶었던 거죠. 그래가지고 저는 그, 그 전문에는 이제 그 투표에 대한 프로세스 전혀 몰랐고, 그래서 이제 숫자를 보기 시작한 건데, 자, 아무튼 그 다음에 이제 증거 또 보여드릴게요.
우린 이미 수많은 부정선거의 증거를 봐왔지만 다양한 부정선거의 물증이 존재하지만 시, 선, 비 이것 하나만으로도 부정선거는 확정입니다. 우린 이미 수많은 부정선거의 증거를 봐왔지만 이번 것은 가히 최고봉입니다.
보이시, 보이시죠?
민주당표만 연속으로 나오는 장면은 이제
아, 이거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그렇죠.
진짜.
<laughs> 그죠?
유심히 지켜보는 중
예.
어.
다다다다다 저 위에만 찍혀 있지 않습니까?
아.
식성비란 열 자리 연속도 아니고.
이게 뭐냐면은 투표지가 위가 붙어 있어. 세 장, 네 장, 세 장 붙어 있어. 이게 한 표씩 한 표씩 프린터 해가지고 지금 한 사람이 주는 거잖아요. 근데 붙어 있어.
어떻게 붙어 있지?
이거 이렇게 묶어서 프린트 했으니까. 그 있잖아요. 이렇게 한 장씩 뜯는 거, 이렇게 영수증 뜯듯이.
새 거, 새 거.
새 거. 어, 그거 붙, 그러니까 붙어 있는 거예요.
어.
이렇게. 그것도 이렇게 열을 잘 맞춰가지고 제본한 듯이. 이게 이런 표가 있다고? 이런 표가 가능한 겁니까? 이게 보면 새 거죠.
뭉,
투표지는 접어서 투표하죠. 우리 다 투표할 때 보면은.
그쵸.
그죠? 그리고 이, 이거, 요, 여기 지금 요 흔적 보이시죠? 프린트.
<laughs> 우와!
한 프린터에서 나온 거야.
그러네.
한 프린터에서 나온 거예요. 요게 이, 이게 이렇게 돼 있을 수가 없잖아요. 하나하나 나오면은. 한 프린터에서 그, 그래, 그 선거구에서 한 프린터에서 요런, 요런 게 있었다고 쳐보자고요. 근데 그게 투표함에 들어간 다음에 우수수 이렇게 막 떨어진단 말이에요. 랜덤으로. 근데 이렇게 모여 있을 수가 있다고요. 그게 말이 안 되죠. 이게 보시면은 위에 흔, 여기 흔적이 남잖아요. 프린터 약간 얼룩이 남잖아요.
얼룩.
보시면은 요게 같은 게, 자, 여기 보시면 경남 거제, 전남 여수에서 각각 출력했어야 할 투표지에 동일한 인쇄 얼룩이 있다. 요, 요, 요런 말이거든요. 지금 얘, 요거 두 개는 지금 같은 표인데 경남 선거지에도 요 얼룩이 있고 전남 여수에도 요 얼룩이 있는 거야. 다른 지역인데 같은 프린터에서 지금 지문 같은 거잖아요. 사실 이게 프린터에서 이런 얼룩이 나오는 게 다른 선거구에서 같은 표가 발견이 됐다.
가히 최고입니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고.
아, 이, 이, 이 진짜 쇼킹했습니다, 이거.
이제 않은데요.
어.
이렇게 나와야지.
식사
막 랜덤으로.
이렇게, 예, 이렇게 랜덤으로 나와야 되잖아요.
이건 뭐죠?
투표지가, 그러니까 인쇄가 씹힌 거죠. 투표지에 요게 뭐 더 찍힌 거야.
씹혔네.
근데 이럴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만약에 내가 선거하려는 표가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어 이거 표 잘못 프린트됐어요.
이상, 이상, 이상해요. 다시 주세요.
어 바꾸죠.
어.
근데 이거를 왜 했다? Made in China니까.
<laughs>
아, 중국산이 이렇지 뭐. 중국 애들이 작업한 거거든요. 이게 나중에 나올 건데 중국 애들이 한국에 와서 작업하다 보니까 이런 게 나오는 거야.
아.
걔네들은 선거를 해본 적이 없잖아.
아. <laughs>
어, 이거 나와도 되는 줄 아는 거지 걔네들은.
야, 진짜 웃긴다.
그치? 네. 이거 말도 안 되고.
어, 이거, 이거.
네.
이거 말이 안 돼.
쭉쭉쭉 나오고. 음, 이게 지금 관외 사전선거예요. 그러니까 각지에서 우편으로 온 건데 이 흔적이 똑같이 남아있어. 어떻게 된 거예요? 말이 안 되죠. 관외 사전선거는 각 지역에서 그 프린터를 해가지고 그거를 우편으로 보낸단 말이에요. 근데 각 다 다른 프린터에서 프린터가 돼야 되는데 흔적이 똑같아.
그럼 한 프린터다.
한 프린터다. 근데 다른 지역 우편 선거다.
아.
열 장이 연속으로 지나갔습니다.
그러네요.
근데 그게 다 뭐야? 다 일 번 표야.
격자 위에 희미하게
그러네요.
아, 또, 또 볼게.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아유, 엄청 많죠.
또 있어요?
교육감 선거.
이걸 접어서 이렇게 나왔어.
요렇게, 요렇게 지금 한 묶음으로 이렇게 나온 거야. 중국 놈들이 이게 그냥 한 다섯 번, 다섯 개 한 번에 접어가지고 이렇게 투표한 거죠. 왜냐면 이게 교육감 선거가 이천이십이 년인가에 있었던 건데 이천이십 년에 빳빳한 투표지 막 그런 거 난리 났거든요. 야, 위조하려면 한 번 접어 했는데 <laughs> 이거 언제 다 일일이 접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섯 개씩 막 접다가 이렇게 한 번에 뭉태기로 나온 거야.
이렇게 나왔으니까 여섯 표가 이렇게 나올 수가 없잖아.
어.
다섯 표가 그렇게 나올 수가 없잖아요.
그죠? 다 똑같은 사람 표가 찍혀있죠. 사전선거를 그래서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사 년 총선에서는 사전선거는 민주당이 다 이겼어. 이, 이 영상이 그겁니다.
경기도 전체는 무슨 색으로 보일까요? 빨강과 파랑이 섞인 보라색? No no. 완전 파란색. 오백구십구 개 모든 동이 민주당 후보 일색이었습니다.
말이 안 되죠? 북한도 아니고.
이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사전선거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사 년에는 민주당이 다 이긴 거야. 경기도에는. 서울도 그래요.
강남도요?
강남도 그래요. 강남도 그래요.
그, 그럴 수가 있나?
큐알코드가 이천이십 년에 난리가 났었어요. 아니 왜 바코드를 하지 왜 큐알코드를 하고 있냐. 그리고 선관위 바코드를 쓰라고 돼 있어요. 근데 큐알코드를 쓴 거야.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에 바꿨어요. 바코드로. 근데 이천이십사 년 투표에 선거표 이 표가 나온 거예요. 마, 말이 안 되죠.
음.
아, 섞여 들어갔다. 잘못 섞여 들어갔다라고 하기에는 사 년 전 표가 어떻게 잘못 섞여 들어가. 요런 게, 요런 것도 나오고 있고요.
야.
봉인지는 그냥 쇼야.
하나만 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해서 빼서 그냥 넣을 수 있다. 이제 그거예요. 이게 되게 쇼킹한 거거든요. 자, 이게 보시면 뭐냐면요.
저를 왜 저렇게 걸려야지?
중국 애들이 그냥 갖다 버린 거죠.
<laughs>
어디 해, 작업을 해야 되잖아요. 찍어야 될 거 아니야, 저거를. 그거 하고 버린 거예요. 근데 보면은 이 표들이 다 사전선거예요. 다 사전 들리죠. 이렇게 관리한 게 아니에요. 선관위랑은 아무 관련이 없는 지역이에요, 저기가 지금.
이게 이럴 수가 있는 건가?
예, 이게 근데 이게 언론에서 안 나온다는 게 난 그게 더, 더 쇼킹이에요. 사전선거에서 수상한 표가 나온다는 거는 일단 우리가 이제 알았죠.
네.
이제 이거를 찾아보면은 제가 뭐 열 시간 가까이도 뭐 다, 다 보여드릴 수 있는데 그러면 시간이 너무 없으니까, 자, 그래서 요거는 넘어갈게요. 사전선거가 뭐가 어, 숫자가 이상한 게 있는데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데이터로 이제 현상을 봤으니까 그럼 진짜 실제로 숫자가 어떻게 나왔는지를 한번.
네, 그래서 데이터로, 그렇죠, 그렇죠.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부정선거 의혹. <laughs> 어, 이거 제가 이, 그, 안 그래도 이거를 갖다가 다 하나하나 반박하려고 하다가 한 열 시간 걸려요.
사실은 이렇다는데요? 네.
형상기억종이 들어보셨죠? 그래가지고 그거 막 해명하는, 우리는 형상기억종이 썼습니다 해명하는 영상, 사실은 이렇습니다 그 영상도 올라와 있었던 거예요. 종이가 형상기억되는 종이가 있다고.
네.
미친놈들이.
갖고 와봐.
갖고 와봐.
아, 갖고 와봐.
이십이 대 이번에 한 거죠. 이십일 대도 있고 이십 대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예,
네, 어, 다 있네. 어, 이런, 이런 게 있구나.
여기서 다운받으시면 돼요. 저도 여기 와서 그 자료로 지금 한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대는 왜 다운받아 왔냐면은, 그러니까 십육 년도에 있던 거, 이십 대 십육 년도에 있던 거는 부정선거가 없어요.
네. 아, 없는 거?
그래서 비교군, 비교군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뭐 아무데나 볼게요.
아, 없는 거?
어디, 어디 보실까요? 사전선거랑 본투표랑 삼, 사 일 정도밖에 간격이 없죠. 뭐 사전선거는 삼 일 정도를 하니까 뭐 길어봐야 일주일, 짧으면 삼 일 정도의 그 차이가 있잖아요.
네.
그 사이에 그 이만 명, 삼만 명 있는 그 지역구 있죠. 그 지역구의 사람들의 민심이 변할 거예요. 삼, 사 일 만에. 막 뭐 진짜 뭐 한두 명이 왔다 갔다 뭐 열 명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지만 전체적인 뭐 삼십오 퍼센트짜리가 사십 퍼센트가 되고 사십오 퍼센트가 되고 그러진 않겠죠.
아니요.
그래서 사실 사전선거랑 본투표랑은 뭐 일, 이 퍼센트, 이, 삼 퍼센트의 차이는 뭐, 뭐 그럴 수 있지만 십 퍼센트씩 차이 날 수는 없는 거예요. 그게 이제 요새 뭐 민경호 아저씨 보면 뭐 대수의 법칙 얘기하고 이영돈 피디 그 다큐멘터리에서도 보면 대수의 법칙 얘기해서 확률을 얘기하는데 그렇게 얘기하면 너무 어려워지고, 동전을 열 번 던지면은 한 일곱, 여덟 번이 앞면 나오고 한두 번이 뒷면이 나올 수도 있죠.
음.
그건 있는 건데 천 번을 던졌는데 구백 번이 앞면이 나오고 백 번이 뒷면이 나온다. 이건 말이, 이거는 절대 불가능한 숫자예요. 절대로. 천 번 던지면은 육백 대 사백도 거의 힘들어요. 한 오백오십 대 사백오십 뭐 그렇게 해서 오 대 오의 확률로 수렴한단 말이죠. 만 번을 던지면은 오천오백 대과 사천오백 이것도 힘듭니다. 한 오천삼백과 사천칠백 이런 식으로 그 오 대 오로 못 수렴하게 된단 말이에요.
수렴하게 되죠.
근데 그것만 기억하시고 계시면 돼요. 만 명이 있는 지역구가 있어. 거기에 본선거에서는 뭐 사십오 대 오십오가 나왔으면은 사전선거에서는 뭐 사십사 대 오십육이 나온다든지 그런 식으로 일, 이 퍼센트 차이만 벌어져야 되는데 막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벌어진다면은 그건 이상한 거죠. 이제 그거를 알고 보시면은 될 거예요. 그럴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면 그 사람은 이제 좀 약간 숫자적인 지능이 딸리는 거고, 근데 그게 딸린다고 해서 그 사람이 멍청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이거 얘기를 안 믿을 수도 있어요. 근데 안 믿어도 괜찮아. 모를 수도 있지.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러면은 우리는 까보자, 검사를 해보자라고 하는데 그거를 반대하면 비정상인 거야. 모를 수도 있고 알 수도 있고 이거를 인정할 수도 있고 이거 아닐 수도 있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다 정상인데, 이거를 그러니까 검사를 해보자 했는데 막 영장 기각하고 막 토론하자고 막 발작하고 이, 토론하자는 그런 인간들 많잖아. 이준석 이런 사람들. <laughs> 토론하다고 발작, 이런 사람들은 비정상이고 뭔가 있다. 자, 이제 광진구에 봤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쭉 있습니다. 이 당시에는 이제 새누리당이죠. 국민의힘이 아니고.
조금 키울까요?
아, 조금 키우죠. 네. 그러면은 사람이 많은 데를 가, 가봅시다. 여기 투표소에 보면은 지금 여기네요. 여기 중곡 사동, 그죠? 아, 요거를 갖다가 쓰면은 너무 크니까 옆으로 뺄게요.
어.
두 개만 딱 제가 이게 시연해드리고 나머지는 제가 만들어 왔거든요. 중곡 사동이었잖아요. 중곡 사동에 사전투표표가 이제 이렇게 나왔고요. 투표구가 일곱 개가 있었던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걸 합계를 해볼게요. 제가 이렇게 따로 가져와서 합계를 한 이유가 수식 넣으려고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천육백십구 개, 천육백십구 개 맞죠?
네.
이렇게 다 맞습니다. 천육백십구 개, 천육백십일 개 해가지고 쭉 맞습니다. 그렇게까지 숫자가 이상하지 않아요. 보시면은 얘는 이제 본선거 득표율이죠. 여기가 보시면은 본선거 득표율이랑 여기가 이제 사전선거 득표율이잖아요. 요, 여기는 얘랑 그렇게 차이가 안 나죠. 뭐 얘는 일 점, 아, 뭐 영 점 칠 퍼센트 차이 나고 얘는 일 점 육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 차이 나고 여기도 이 점 이 퍼센트 정도 차이 나죠. 뭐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뭐 일, 이 퍼센트, 이, 삼 퍼센트야 그럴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육백 명 정도니까 뭐 이, 삼 퍼센트 해봐야 뭐, 뭐 이십 명, 삼십 명 수준이잖아요. 그 정도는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죠. 당연히 사전선거랑 본선거랑 해서 누가 더 많이 투표하고 안 투표하고에 따라 가지고 사전선거 참여율도 이렇게 영 점 팔육, 열네 명, 일곱 명 있는 여기는 사실 큰 의미가 없는 거긴 해요. 뭐, 예, 여기 큰 의미가 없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세 분, 요 세 분이 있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여기 보시면 비율이 사전, 아, 비슷해요.
비슷해요.
그렇게까지 뭐, 뭐 이 퍼센트 사전선거 참여율? 뭐 괜찮, 괜찮은 겁니다. 이거는 전혀 이상한 숫자가 아니에요. 일, 이 퍼센트, 이, 삼 퍼센트 차이 나는 거는. 그리고 한 이, 삼 퍼센트까지는 뭐 자연상, 자연스럽게 그렇게 될 수 있는 숫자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천십육 년 거를 제가 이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린 거는 이게 집에서들 심심할 때 한번 <laughs> 해보세요.
네.
심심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면은 다 이제 이런 숫자가 정상적인 숫자가 나와요. 나오는데 특이사항 없어요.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여기서 뭘, 뭘 태클을 걸어, 그죠? 이게 이제 이천십육 년 선거였던 거고요.
네.
자, 이제 이천이십 년 선거부터는 제가 이제 만들어 왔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지역구 선거, 비례대표 선거에도 이상한 숫자가 나오는데 비례대표에는 후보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민주당만 해도 민주당 계열사가 막 다섯 개씩 되거든요.
<laughs> 계열사.
아, 계열사가 다섯 개씩 거기에 나눠 넣은 거야. 보면은 이천이십사 년에 보면 조국 혁신당 있죠.
네.
거기는 본투표보다 사전선거가 더 많은 데가 있어. 그러니까 <laughs> 사전선거, 딴 데들은 사전선거를 한 비율이 뭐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거든요.
네.
조국 혁신당만 막, 막 육십 퍼센트 막 이래. 어, 조국 혁신당 사람들은 열심히 미리 가서 사전선거를 하는구나라고 생각해야겠어요? 아니면 이 새끼들 그냥 갖다 넣구나라고 생각해야겠어요?
<laughs>
<laughs> 이거는 의심의 여지가 없는 거야. 갖다 넣은 거거든요. 자, 아무튼 그래서 김포시 갑입니다. 제가 여기, 어, 이렇게 해놓은 게 뭐냐면은 제가 이렇게 가져온 게 있어요. 이게 그냥 왜 가져왔냐면은 후보자가 의미 있는 후보자가 한 명이 더 있어요. 그러니까 보수 진보 후보자들 이천이십 년에는 미래통합당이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국민의힘이죠. 그 후보자들 말고 나머지 한 명이 의미 있는 득표수를 기록하는 후보들이 있는 데예요. 거기에서 하면은 비교하기가 훨씬 더 이제 쇼킹한 숫자가 나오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이걸 찾아온 거고, 아, 왜, 왜냐면 이렇게 두 명만 있으면은 그냥 이렇게 아 그렇구나 하고 끝나는데, 자 이게 제가 이렇게 만들어 온 건데, 자 보시면 김포시 갑에는 이렇게 무소속의 유영록이라고 있어요. 뭐 전 정치 잘 모릅니다. 이분이 뭐 하시는 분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육 퍼센트면은 의미 있는 숫자죠.
네.
얘가 이렇게 그 이천이십 년에 있는 엑셀을 가져오면은 이렇게 돼요. 보시면 득표율이 사전선거 득표율이 오십육 퍼센트야, 더불어민주당이. 근데 본투표에서 사십육 퍼센트예요. 십 퍼센트가 차이가 나요. 이거 좀, 좀, 좀 말도 안 되지 않아요?
조금 벌어졌네. 네.
조금 많이 벌어졌죠. <laughs> 그리고 여기는 구 퍼센트 벌어졌어요.
음.
국민의힘은.
음.
미래통합당이죠. 당시는 구 퍼센트가 벌어졌어요. 근데 여기는 뭐 영 점 삼 퍼센트, 여기는 의미 없고, 자 이제 유영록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영 점 팔 퍼센트가 벌어져요. 근데 어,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분자가 작잖아요. 그러니까 백분의 일과 백분의 오십이 보면은 백분의 오십은 오십 퍼센트고 백분의 일은 일 퍼센트죠. 근데 백분의 오십에서 이백분의 오십으로 될게요. 이백분의 오십은 이십오 퍼센트가 됩니다. 이백분의 일은 영 점 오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자가 작을수록 분모에 더 덜 예민하게 반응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작은 수인데도 이렇게 벌어진 거는 좀 크긴 한 거예요.
음.
아무튼 뭐 그거는 뭐 또 그것다고 치고, 그 다음에 사전선거 참여율도 보면은 여기는 의미 없습니다. 여기는 영, 열세 표 막 이러기 때문에 뭐 한두 표가 막 일, 이 퍼센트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여기는 의미 없고, 자 보시면은 요 두 분은 이십이 퍼센트랑 이십사 퍼센트, 사전선거가 보통 한 이십이, 삼 퍼센트 나왔다 이렇게 봐야 되죠.
어.
요거 두 개 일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벌어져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뭐 십 퍼센트가 벌어져 있어.
어, 이.
이 얘기가 뭐냐면은 그냥 여기 갖다 넣은 거야. 아니 그러면은 얘기가 돼요. 여기 갖다 넣었다고 하, 하고, 예, 오십육 점 구칠 있죠.
아, 그러네. 이상하다, 이거.
요거를 맞춰요. 오십육 점 구칠을 사십육 점 육으로 맞춰봅니다. 사십육 점 육으로 맞춰보면 어떻게 되냐면은 제가 이제 요거를 사십육 점 육으로 맞췄어요. 이렇게.
맞췄다는 게 무슨 말이죠?
자, 요 숫자 있죠?
네.
사십육 점 육 퍼센트가 나오죠. 본선거에서는. 얘는 조작을 못해요. 왜냐하면 투표하자마자 바로 까잖아요. 바로 까기 때문에 이건 조작할 수가 없어요. 갖다 넣을 수가 없다고. 아까 보면 빳빳한 투표지, 막 딴 데서 프린트한 투표지가 막 들어가 있는 거 보면은 뭘 예상할 수 있냐면은 그냥 표를 갖다, 물리적으로 그냥 표를 갖다 넣은 거예요. 해킹을 한 것도 해킹을 한 거는 그건 나중에 말씀드릴 거고, 일단 물리적인 표를 갖다 넣은 건데 본선거에서는 물리적인 표를 갖다 넣을 수가 없어요. 당연하죠. 그 투표하자마자 바로 까니까. 어디서 넣을 수가 있냐면은 사전선거는 삼 일, 일주일 정도의 시간이 있잖아요. 삼 일에서 육, 오, 육 일 정도의 시간이 있으니까 숙성을 시킬 때 그때 이제 걔 표가 불어나는 거죠.
숙성.
새끼를 치는 거야.
아.
표가. 표가 새끼를 쳤어. 그래서 채-, 새끼를 칠백팔십오 마리를 친 거야. 새끼를. <laughs> 그래서 요거를요, 관내 사전선거 투표에서 요거를 칠백팔십오 표를 빼면요, 요 득표율이 관내 사전투표 그 득표율이 사십육 점 육 퍼센트가 됩니다. 뭐랑 맞춘 거냐면 얘랑 맞춰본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본선거 투표율이 왜냐면 사전선거랑 비슷해야 되니까 맞추니까 어떻게 돼요?
아, 좋아요.
미래통합당 득표, 득표율이 사십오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차이로 줄어들죠. 여기도 영 점 칠 퍼센트로 줄어들죠. 근데 여기는 줄어든 게 뭐 늘어난 게 그렇게 큰 차이는 없지만 어쨌든 조금 더 가까워졌죠. 근데 여기서 쇼핑한 거는 이제 요거죠, 요거. 사전선거 참여율이 요거는 열외라고 치고 나머지 세 개가 이제 비슷해졌습니다.
비슷해졌습니다. 어, 이게 좀 더 합리적인 것 같은데요?
이게 훨씬 합리적이죠. 요거는 말도 안 되는 숫자인 거예요. 숫자가 이렇게 벌어지고 얘 혼자 튀는 거. 미, 뭐 더불어민주당 지지하는 사람들은 뭐 사전선거만 나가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뭐 천 명, 오백 명 있는 데면 몰라도 여기에 투표한 사람이 만 명이 넘는데 만 구백칠십팔 명이 되는데 에이, 만 명이 뭐 넘는 데서 십 퍼센트가 왔다 갔다 한다는 거는 뭐 수백 명이 왔다 갔다 했다는 건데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고초는만 이러냐? 여기 이제 사우동으로 가서 볼게요. 사우동으로 가서 보시면은 여기도 십 퍼센트, 그죠?
아.
더불어민주당이 관내 사전선거 득표율이랑 본선거 득표율이 뭐 거의 구 점 오 퍼센트가 벌어져 있죠. 미래통합당은 여기도 팔 퍼센트, 팔 퍼센트 가까이 벌어져 있고 여기도 일 점 이 퍼센트가 벌어져 있습니다. 일 점 이 퍼센트면 좀 많이 벌어진 거예요. 숫자가 작은 거 치고도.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도 이렇게 사전선거 참여율이 삼십 퍼센트. 여기도 새끼 친 거지 뭐. 그래가지고 얼마만큼 새끼를 쳤냐? 천오십 마리가 새끼를 친 거야. 갖다 넣은 거죠. 갖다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갖다 넣은 거가 그거를 이제 보정했습니다. 얼마로? 이제 여기 보시면 오십오 점 팔 득표율로 보정을 한 거죠.
어, 본투표 득표율로 보정을 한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미래통합당 선거 삼십칠 퍼센트에서 삼십칠 퍼센트 거의 비슷해지죠. 무소속 유영록 후보 육 점 구, 육 점 오 거의 비슷해지죠. 사전선거 참여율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 비슷해집니다.
거의 비슷해지죠.
아, 요게,
이게 그냥 편안한 숫자지.
이게 맞는 거네요.
이게 맞는 거야. 이게 아까 이천십육 년에 보여드린 그 선거, 어, 광진구 그거랑 이게 다를 게 없죠. 어, 이게, 이게 맞는 거예요.
그러네요. 그러면 이 천오십 표를 갖다 넣었다.
넣은 거죠. 갖다 넣었다. 아까 그 증거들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이렇게 넣으면은 빳빳한 투표지, 뭐 남의 딴 데서 프린트한 투표, 투표지, 뭐 붙어있는 투표지, 이런 게 나오는 거라니까요.
아니, 그러면은 이게 물리적으로 갖다 넣었으면 이걸 맞고를 맞춰야 되지 않습니까?
음. 예. 아, 맞춰야죠.
네, 그거 어떻게 맞춰요, 그러면?
그게 그래서 계엄했을 때 다음날 계엄 십이월 사일에 뉴스가 났죠. 선거인 명부, 선관위에 들어가서 사전선거인 명부 서버 털었죠. 사, 왜냐면은 이게 얘네들이 일단 갖다 넣어. 일단 이제 그 사전선거 하고 나서 삼 박 사일 정도의 시간이 있잖아요. 일단 갖다 넣었어. 천 표를 갖다 넣었어. 근데 이게 선거인 수가 뭐 만 오천 명인데 득표수가 만 칠천 표야. 말이 안 되잖아요.
네.
그걸 맞춰야 되잖아. 그걸 맞추려면은 얘네들이 기다리고 있는 거야. 언제까지? 본투표가 끝날 때까지. 그럼 본투표가 다 끝난 다음에 이제 사전선거 한 사람, 본투표 한 사람이 다 나오죠. 그걸 해킹하는 거예요. 그거 해킹하는 게 어려울까요? 쉬울까요? 쉽죠. 보여드리겠지만 국정원에서도 감사를 했잖아요. 그 선관위 서버가 뭐 천 몇 회를 그 북한에 뭐 북한에서 이제 왔다 갔다 했던 들락날락했던 흔적이 있고, 그래서 그걸 해킹해가지고 사전선거인 명부에서 이제 선거를 이제 투표를 안 한 사람이 나올 거잖아요.
들락날락.
투표를 안 한 사람들 갖다가 투표를 한 걸로 바꿔치기 하는 거죠.
와.
그렇게 하면은 이제 요렇게 이제 이게 모든 게 가능해지죠. 그러면은 이제 왜 윤석열 아저씨가 왜 계엄을 해서 선관위를 털었고 왜 사전선거 어, 그 선거인 명부 서버를 깠고 그거를 변론할 때 헌재에다가 제출하겠다고 했으나 헌재에서 그 증거를 왜 기각했는지, 헌재 재판관 여덟 명 중에 여섯 명이 선관위원장이었던 출신이었고 이제 그러면은 이제 모든 게 다 연결이 되죠. 얘네들이 이렇게 이상하게 헌재에서 이상하게 판결을 하고 선관위가 이상한 짓들을 하고 윤석열 아저씨가 왜 계엄을 했고 왜 사전선거인 명부를 조사를 했으며 왜 털어갔으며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다 설명이 되죠.
그럼 내가 투표를 안, 했, 안 했는데 사전투표 한 사람으로 됐을 수도.
안 했는데 그렇죠. 그거를 그래서 털어간 거야.
와, 씨.
그래서 어디를 털어갔냐면요. 또 어디를 털어갔냐면 양주 선관위를 털어갔어요.
왜 양주예요?
양주 선관위는 인구가 적죠. 거기는 투표 한 사람 안 한 사람을 명확하게 구분하기 쉽겠죠. 왜 그렇다고 이제 계엄을 해가지고 어디 저기 제주도나 어디 시골 가서 털 수가 없잖아. 그죠? 그래서 경기도, 그래서 수도권 중에서 제일 인구 밀집도라 그래야 되나? 그게 적은 데가 양주죠. 양주 선관위를 털었죠. 양주에 가서 그 선관위 그 서버를 보면은 그게 나올 거니까. 누가 투표 한 사람 안 한 사람.
음.
대조해보면 되잖아. 가가지고 뭐 사전선거 한 사람이 한 이천 명이에요. 전화해봐. 사전선거 하셨어요? 어, 나 안 했는데? 근데 있어. 근데 그러면은 이거는 조작을 했다는 게 밝혀지는 거잖아요. 그걸 그냥 까보면 되는 거거든요. 되게 쉬운 문제야. 지금 이거 오 년 동안 막 티키타카 해가지고 뭐가 잘못됐네 잘됐네 할 필요가 없이 그냥 아주 쉬운 방법 하나가 있어요. 선관위에서 서버 까면 돼.
아니, 그냥 그 명부 까면 되는 거 아니에요?
까면 돼요.
원본?
음.
원본이랑 맞춰보면 되잖아.
근데 안 까요. 선관위원장이 얼마 전에도 청문회 나와가지고 어 까겠다. 영장 받아와라. 영장을 안 내줘. 선관위원장들이 다 판사 출신이니까.
아.
<laughs> 영장을 안, 그러니까 선관위원장도 아주 선관위원장이 아니구나. 선관위원인데 선관위원장은 지금 노태악이고 선관위원 그 어떤 아저씨 나와가지고 영장 가져오면 까겠다. 근데 영장을 뭐 스물 몇 번을 기각했다는데 지금 선관위 조사를 하겠다고 윤석열 정부 들어서, 들어서서 스물 몇 번을 조사하겠다고 했다는 거야. 근데 영장이 다 기각났어요. 그 지역 선관위원장들은 그 지역 판사 뭐 부장급 이상 되는 판사들이 선관위원장을 맡는 관례가 있대요. 근데 독립된 사법기관이래. 무슨 도, 그 독립된 사법기관이야. 그냥 뭐 저기 판사들이 하는 거지 뭐. 권순일 아시죠? 오십억 클럽.
네.
그 사람이 이십 대 선관위원장. 그런 건 거예요.
다 연결돼 있네요.
다 연결돼 있다니까. 다 연결돼 있다니까. 이게 사법부랑 다 연결돼 있죠.
사법부랑.
이게 너무 판이 큰 거였어. 저는 이제 이게 이천이십 년에 요거 보고 나서 시위 나가고 나서 시위에 막 몇백 명, 뭐 이삼백 명 나왔다 그랬잖아요. 그러고 나서 에이 뭐 내가 시위 나온다고 이거 뭐 되겠어 이러고 뭐 국회의원 출신 그런 분들이 이제 뭐 다 알아서 해주겠지, 뭐 언론에서 하고 뭐 검사들이 해주겠지 했는데 안 해! 알고 보니까 판이 너무 큰 거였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사람들이 알 수가 없죠. 말도 안 되고 납득이 안 되면은 그걸 뭐 저항을 할 수가, 뭐 저항을 하고 목소리를 낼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게 민주주의인데 뭐 노태악 뭐 이따 그 말씀드리겠지만 그렇게 판사들이 엄청난 지금 폐악질을 저지르고 있는 거거든요. 뭐 권순일만 봐도 뭐 이재명 사건, 대장동 사건 무죄 내주고 그리고 이제 자기 이제 퇴임하고 나서 사외이사로 가가지고 뭐 오십억 받고 뭐 그랬다고 하는 지금 이제 그 혐의 아직 뭐 된 건 아니니까 일 심에서 유지 났나?
어.
아무튼 뭐 혐의를 받고 있으니까 오십억 클럽 중에 한 명이 이천이십 년 선관위원장 출신이고 이천이십일 대 선관위원장은 노, 거기도 노 뭔데? 여잔데 거기도 이제 그 우리법연구회 출신이고 이천이십이 대는 노태악 아저씨가 나와 있는데 그 노태악을 문재인이 자기 임기가 끝났음에도 임기가 끝난 지 삼 일 뒤에 노태악을 임명해서 그게 이제 막 반대를 했는데 그때는 몰랐죠. 왜 노태악을 그렇게 굳이 굳이 성, 어, 임명을 하려고 했었는지.
알박기.
알박기 한 거죠. 자기 임기 끝났는데도. 이제 그거를 이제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서울?
서울, 서울, 서대문, 서대문갑.
이거 이천이십사 년 서대문구 갑 한번 볼게요.
여기도 그 들어가 있어요?
아니 그럼요. 아니 다 들어가 있어요.
아, 미친놈들이네, 이거.
<laughs> 여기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 연희동.
연희동.
어, 저 살았던 데입니다. 연희, 연희동.
아 그래요? 여기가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세 개 여기도 이제 개혁신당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여기가 사 점 육 퍼센트면 좀 의미 있는 득표를 기록했죠.
그쵸.
그래도 한 사, 오 퍼센트 이상이면 의미 있는, 어, 표수니까 그래서 이제 가져온 거고요. 자, 이제 요렇게 보시면은 더불어민주당, 저는 정치 잘 모르니까 뭐 하시는 분인지 모르겠어요. 세 분 다. 사전선거가 오십칠 퍼센트야. 여긴 삼십팔 퍼센트고 여긴 사 점 육 퍼센트죠. 본투표는 사십오 퍼센트, 그럼 십이 퍼센트가 벌어졌어요. 본투표에서는 국민의힘이 이기잖아. 삼 퍼센트로.
아, 어, 그러네, 그러네.
예.
어, 그러네요.
예, 근데 사전선거 봐봐.
그치, 그치.
이거 거의 두 배야. 거의 두 배예요. 뭐 일 점 팔 배야.
이, 이, 이상하다, 이거.
그죠? 이거 이상하죠? 이것만 이상한 게 아니에요. <laughs> 다, 다 이상합니다. 그래서 자, 여기 보시면은 사전선거 참여를 봐요. 자, 이천이십 년엔 무슨 핑계를 댔냐면요. 그 당시 미래통합당이죠. 이천이십 년도에는 미래통합당은 사전선거 나가지 말라 그랬고 민주당은 사전선거를 독려를 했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민주당 그 지지자들이 사전투표를 많이 했다. 이런 헛소리를 했거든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다 같이 사전선거 하자 운동이었어요.
맞아요.
네, 기억나시죠?
맞아요. 다, 다 그랬습니다.
다 그랬죠? 근데 이게 십 퍼센트 넘게 왜 민주당이 더 많이 뽑았어? 사전선거 참여율이 십 퍼센트가 넘게 더 많아요. 딴 데보다. 그죠?
이상하다.
여기도 새끼 친 거지. 여기 갖다 넣은 거지. 얼마를 넣냐면요. 천백오십오 표를 넣었어. 거의 뭐 삼십 퍼센트를 갖다 넣은 거야. <laughs> 아니지. 삼십 퍼센트가 아니고 사십 퍼센트죠. 원래 천팔백 표를 득표했는데 천백 표를 더 넣은 거야. 그래가지고 얘를 또 사십오 점 삼사 요거 맞춘 거예요. 얘랑 얘랑 맞춘 거예요. 얘 본투표랑 맞춰가지고 해보면은 자, 국민의힘 사십팔 점 칠사 거의 정확하게 일치되죠. 여기 보세요. 정확하게 일치됩니다.
아, 그렇지. 이게 맞는 거지.
네. 이게 맞는 거죠. 이게 본투표랑 사전선거랑 차이가 있으면 안 되고 막 일, 이 퍼센트 정도까지는 괜찮을 수 있어도 거의 이렇게 차이가 안 나야 되고 사전선거 참여율도 거의 비슷해야 돼요. 이렇게 얘 혼자 왜 튀냐고.
표가 만 오천 표 가까이 되니까 이렇게 수렴하는 게 맞죠.
그쵸? 네. 그쵸.
근데 여기는 지금 사전 선거 참여율이 삼십팔, 십일 퍼센트나 차이가 나는 거고 <laughs> 관내 사전투표 득표율이 연희동인데 오십칠이다.
그쵸. 말도 안 되는 거죠. 예.
이거는
말이 안 되죠. 여기도 서대문구 갑인데, 그러니까 제가 몇 개, 여기 서대문구에도 동이 뭐 한 열 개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 다 갖고 올래다가 너무 힘들어서.
어, 여, 여기도 한번 설명해 주시죠.
<laughs> 여기도 보시죠. 이것도 똑같은 거예요. 뭐 설명을 계속 똑같은 얘기를 계속 하게 되는데, 자, 홍제동이고요. 여기는 육십일 퍼센트야. 거의 뭐 이거 호남권에서 나오는 득표율이죠. 아니면은 뭐 대구에서 나오는 보수 쪽 득표율이 나왔어요. 사전선거에서 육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벌어져 있는데 본선거에서는 사십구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예요. 보시면은 여긴 팔 퍼센트 벌어져 있고 요거는 지금 십이 퍼센트가 차이가 나요. 요 얘랑 얘가.
아, 이건 진짜 문제가 많다, 이거.
말이 안 되죠. 예. 여기도 보시면은 작은 숫자인데도 불구하고 꽤 차이가 나죠. 일 퍼센트 가까이. 그래서 요거를 얘를 숫자를 그래서 얘랑 맞춥니다. 요거랑 요거랑 사십구 점 삼일, 사십구 점 삼이 이렇게 맞췄어요. 그게 이제 천오백칠십 표 정도를 집어넣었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맞추면 어떻게 되냐? 얘는 이제 당연히 제가 맞췄으니까 이제 그렇다고 치고 얘 어때요? 비슷해졌죠?
네.
얘도 비슷해졌죠.
비슷합니다.
얘도 비슷해졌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쉬운 거야. 이게 들여다보면 보면은 야 그냥 갖다 넣었네. <laughs> 그냥 눈에 보이죠. 이렇게 보-, 비교해서 보니까 그냥 갖다 넣은 겁니다.
아유, 근데 또 한쪽에선 또 그런 얘기도 합니다.
예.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 집어넣는 게.
삼 박 사 일의 시간이 있는데 왜 불가능하죠?
씨씨티비도 있고 봉인지도 있고 뭐 잠겨 있고 뭐 하니까 물리
씨씨티비 잠깐 꺼도 되고 그 씨씨티비, 씨씨티비 그거 선관위에서 제출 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삼 박 사 일의 시간이 있고 밤에 뭐 이렇게 작업하면은 될 수도 있는 거랑 이 숫자는 백 퍼센트 이거는 불가능한 숫자랑 뭐가 더 불가능한 겁니까? 이게 더, 이 숫자가 더 불가능한 거예요.
이 숫자에 대해서 설명해 주면 좋겠다. 그쵸?
이 숫자에 대해서 어떻게 이렇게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를 설명해 주면은 그건 인정할게. 아니, 그러면은 아 니들이 맞았다 제가 이제 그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사실 이거를 어, 아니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좌파라고 생각하면 저는 안, 안 된다고 봐요. 그냥 어, 친중. 제 채널에서도 이 영상을 올렸단 말이에요. 거기서도 했던 말이 뭐냐면 이거 정치 싸움 아니다. 이거 범죄예요. 그것도 중국이 우리나라한테 행한 범죄예요. 그래서 이거를 정치 싸움으로 가서 막 무슨 뭐 민주당이 막 선관위 편 들고 국민의힘은 민주당 공격하고, 전 이거 아니라고 봐요. 이건 그냥 다 같이 야 중국 새끼들이 중국 놈들이 우리들한테 지금 이런 간섭을 하고 있다라는 거에 분노해서 다 같이 이걸 봐야 되거든요. 아니 뭐 민주당 지지자들이고 좌파면은 중국이 우리나라 선거에 개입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건지 저는 그걸 모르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가 있으면 그냥 까보고 어 멀쩡했으면은 우리가 아 미안해 내가 오해했네 까보고 이상 있으면은 고쳐나가고 범죄자들 잡아놓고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범죄에 관련된 얘기인데 자꾸 이게 정치적으로 가버리니까 이게 물타기를 하거든요. 물타기라 뭐 이준석 이런 인간들 있잖아. 물타기라는 그러니까 토론을 하지. 저기 사람이 죽어 있어. 자상이 있어. 칼이 찔린 흔적이 있어요. 그러면은 아 누가 찔렀구나. 근데 주변에 칼이 없어. 그러니까 야 이거 칼 없으니까 얘가 넘어져가지고 어디 찢어져 죽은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거라니까요. 이게 살인사건인지 아닌지 토론을 해보재요. 미친놈인 거지. 그런 거를 자꾸 정치적으로 연결을 시키면 저는 안 된다고 봐요. 제가 저번에도 이제 후랭이TV 나와서도 뭐 이재명 어쩌고 윤석열 어쩌고 그렇게 한쪽으로 저는 누구를 지지하고 이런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냥 거기에 맞춰서 누가 어떤 정책을 하면 그냥 거기에 맞게 그냥 어 잘 하면은 된다라고 얘기를 했던 사람이고, 어차피 우리가 뭐 내가 국회의원이고 내가 목소리를 낼 수 있으면 어떤 정치적으로 어떻게 생각이 당연히 있겠지만 그게 아니니까 그냥 뭐 그러려니 하는 사람인데 이거는 다른 문제잖아요. 범죄에 대한 문제니까. 그래서 이제 좀 자꾸 좌파 좌파 새끼들 자꾸 이상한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그러니까 이상한 얘기 떠드는 애들은 좌파 아니야. 그냥 친중 매국노예요, 걔네들은. 그렇다고 저는 봅니다. 옛날에 이제 친일파들 있듯이 그놈들은 친, 친중파다.
아.
그놈들이 매국노다, 매국노. 아, 저는 그렇게 봅니다.